그러면 네, 우리 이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지난번 말씀에서는 <laughs> 수면 부족. <laughs> 위대한 왕 솔로몬이 어떻게 무너지게 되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 결정적인 이유는 솔로몬이 이 바로의 딸 외에도 수많은 여인들을 사랑했다라고 됐는데, 이게 수많은 여인이라고 하기에는 정말 과할 정도로 많았죠. 그래서 보통 수많은 이라면 뭐 정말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정말 두서너 대여섯 명 <laughs> 이렇게 생각할 텐데 무려 1000명에 이릅니다. 그래서 후궁이 700이요 첩이 300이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이들의 대부분이 이방 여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솔로몬을 우리가 아무리 이해해주고 또 아무리 생각하려고 해도 이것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라고 보기에는 이게 정치적으로 왔다 할지라도 참 어려운 문제고, 이게 이제 여성 편력이라고 하면 더 큰 문제가 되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 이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 즉 아내로 든 여인들이 자신들의 신을 섬길 수 있도록, 즉 우상을 섬길 수 있도록 용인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예루살렘이 우상들 각축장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더 진짜 이게 정말 갈수록 가관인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솔로몬이 이 허용해 준 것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솔로몬 역시 이 우상을 따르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냐라고 하면 아주 작은 시작에서 비롯되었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솔로몬은 여러분 결혼하면서부터 사실은 여러분 바로의 딸, 그렇죠. 바로의 딸인 애굽의 공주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이 정치적이고 정략적인 이 결혼부터 삐걱대기 시작했는데, 바로 바로의 딸을 위하여서 여러분 궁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죠. 그리고 바로의 딸에 너무 많은 큰 비중을 두었고, 그러면서 이제 바로의 그 우상을 섬기는 것, 산당을 지어주는 이 부분들이 시작되면서 예루살렘의 온 정말 우상들을 위한 산당들이 세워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신앙의 무너짐이 다른 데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아주 작은 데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기 원하며, 또 하나, 하나님이 주신 지혜, 이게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멀리하다 보니 이 지혜가 바로 솔로몬을 삼켰고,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 뭐 목사고 장로고 여러분 그런 게 없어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진짜예요. 여러분 한 영혼으로 서야 됩니다. 내가 목사임네, 또 목사들 중에서도 내가 뭐 총회장임네, 뭐 정말 그 전국적인 교단장임네, 여러분 아무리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영혼으로 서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정말 그 말씀 듣는 예배자로 서지 않으면 여러분 그 말씀이 통하지 않는 순간 그 사람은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솔로몬의 영광이 아무리 멋지고 아무리 화려한다 한들 여러분 백합화 꽃 하나만도, 들풀 들꽃 하나만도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사인들, 아주 작은 것 부분들을 우리가 정말 크게 느끼고 그리고 깊이 느끼고 또 하나님 주신 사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때마다 늘 여러분 긴장하고 또 겸손하고 낮추며 그렇게 말씀 앞에 세워지게 되면 사실은 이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이요. 또 이렇게 살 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 영혼이 보호받고 보존받는 아주 중요한 방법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얘기를 또 왜 계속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하나님께서 정말 여러분 그 말씀을 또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말씀을 새기는 게 더 중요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씀 우리가 또 한번 상고해야 되고, 이제 그럼 오늘 말씀에서는 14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닷은 누구였습니까? 본래 에돔의 왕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과 군대 장관 요압이 에돔을 정복했을 시기에 살아남아서 어린 아이가, 물론 어리다고 해서 완전 어린아이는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20세가 되기 전을 우리 보통 성경은 어린아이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아마 애굽으로 이제 피신을 했을 그때에 애굽의 왕 바로의 눈에 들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의 처의 동생, 즉 처제에게 이제 장가를 들게 되죠. 그게 바로 바로에게 은총을 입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해요. 그리고 이제 이 그 바로의 왕, 그러니까 애굽의 왕 바로의 처제와 결혼하면서 이제 뭐 그두밧을 낳았고 또 그러면서 오래 잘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서 아무런 문제 없이 살게 됐는데 하닷에게 여러분 소문이 들립니다. 어떤 소문이냐? 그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 죽고 그리고 또 우리 자신을 괴롭혔던 무시무시한 장군 요압도 죽었다라는 이야기를 전해 듣게 돼요. 그리고 나서 두 번 생각할 것도 없이 왕에게 고국으로 가게 해주세요라고 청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부족하게 한 것이 무엇인데 왜 이 나라를 떠나가냐고 하느냐. 아마 이 그 하닷과 바로가 말이 잘 통했던, 그리고 또 뭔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서로 아주 잘 지냈던, 그건 아마 하닷이 또 생존에 대한 그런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 어디 가든지도 잘 지냈던 그런 생존 본능이 비위를 잘 맞추고 또 나름 좀 영민한 사람이 아니었겠는가라는 추측을 하게 돼요. 호감도도 높았던 부분들이 있었기에 단박에 바로의 눈에 들었던 거죠. 어찌됐든 이 이제 하닷이 바로의 청을 이제 바로에게 청을 해서 다시 고국 에돔으로 돌아왔는데, 에돔에서 바로 이 솔로몬을 대항한 이 반군을 조직, 반군? 그러니까 아니죠. 반군이라고 하는 건 이제 다른 개념인데, 그래서 솔로몬을 대적하는 군대, 즉 솔로몬과 이제 전쟁을 치를 수 있는 군대를 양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근데 중요한 장면이 뭐냐? 하나님께서 이 부분들을 어떻게 장면을 이야기하냐면 하닷의 공격을 받았다, 또 하닷이 침략했다, 이렇게 기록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했다라는 부분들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왜 그러냐면 그것은 솔로몬이 하나님과 멀어져 가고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멀어지면 오히려 환난이 가까이 찾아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솔로몬은 깨닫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어 하나님의 두 번째 경고가 진행이 되죠. 그래서 23절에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닷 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라라는 것입니다. 또 공교롭게도 하닷이란 이름이 들어간 이 소바 왕에게서 도망한 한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소바는 또 어떻게 되느냐? 이 다윗이 소바와 전쟁하였을 때 이 르손이 그의 사람들, 아마 잔당들을 데리고 다메섹으로 도망갔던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 르손이란 사람도 그렇게 크게 질이 좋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지는 건 뭐냐면, 그를 따르는 사람들을 이제 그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성경에서는 그 무리의 괴수가 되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그 사람들조차도 여러분 이제 잔당들이 좀 이제 질이 좋지 않았고, 또 르손 역시 아마 여기에서 좋게 말하면 협객, 나쁘게 말하면 정말 이렇게 한 무리를 이끄는 좀 쉽게 말해 그때 당시에 조직 폭력배가 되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게 하다가 세력을 넓혀서 이제 다메섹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제 수리아의 왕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지요. 여러분, 이렇게 솔로몬이 정말 하나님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제 정말 솔로몬에 대적하는 사람들이 늘어가고 있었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 중요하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장면을 통하여서 제가 주목해서 또는 정말 여기서 여러분 제 그 인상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모든 일들이 여러분 아버지 다윗의 치세 때 이루어졌던 문제였다라는 겁니다. 달리 얘기하면 여러분, 다윗의 치세에서는 여러분 에돔을 무찌르고 또 소바를 무찔렀던 이 전쟁의 공훈이었어요. 근데 이것이 여러분 솔로몬 시대에서는 후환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여러분 힘이 없는 왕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힘이 셌으면 아버지 다윗보다 세면 더 셌지 더 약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이들의 집요한 공격을 받으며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을까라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께 솔로몬이 잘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말 이게 더 충격적인 건 다윗의 공로가 이 솔로몬에게는 여러분 정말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후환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우리가 생각하면 우리 아버지가 진짜 정치를 어떻게 하셨길래, 이걸 아버지 탓으로 이야기하면 죄송하지만 그 사람의 믿음의 분량과 그 사람의 생각의 그릇은 그것밖에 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매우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여러분, 이게 모든 것이 영적인 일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정말 손 아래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확신하며 나아간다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보는 시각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이게 로드십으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런 거 하니? 여러분, 이게 뭐 정말 모든 것을 뭐라고 해야 되나? 아, 악한 영의 공격이야. 또 모든 것이 아, 진짜 정말 힘든 영적 싸움이야. 여러분, 이게 아닌 것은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 나의 죄 때문에 또 나의 정말 그 잘못된 정말 하나님과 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불순종한 것 때문에 하나님이 깨우쳐 주시기 위한 정말 그런 사인인데 이거를 영적 공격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영적 공격은 또 따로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분 정말 신앙이 성장하지 못하는 중에 또 한 분은 어떤 분이냐면 모든 것을 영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 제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버스가 늦어가지고 영적인 공격이 됐다고. 그래서 제가 지각을 했다고. 이건 <laughs> 여러분, 이건 지각이 영적인 공격을 받고 사단의 방해를 받아 지각을 한 게 아니라 늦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좀 게을렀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지 모든 걸 영적인 공격으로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이거는 될 것도 안 돼. 근데 이게 한 번이 아니라 정말 여러 번 반복된다. 여러분, 이건 정말 분명한 하나님의 사인이라는 겁니다. 그때 뭘 해야 되느냐? 여러분, 우리가 정말 무릎 꿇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와 여러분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결단코 나쁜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우리 모든 죄악에서 건지시기 위하여, 또 더 나아가 우리에게 정말 구원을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기 위하여 이 과정을 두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영적인 공격이 있어요. 이 영적인 공격이 있고, 반면에 나의 죄와 또 나의 정말 그 잘못에서 비롯되는 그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분별하며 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솔로몬이 이런 정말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골탕 먹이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부러 솔로몬을 공격하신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신학적으로 또 여러분 이것을 정말 영적인 부분들로 해석한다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사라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비유를 드냐면, 여러분 이제 제가 자전거를 이제 저희 집이 여러분 이제 교회랑 멀리 떨어져 있었을 때 제가 차비를 아끼려고 자전거를 타고 왔다 갔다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저도 이제 중고등학교 때 시절을 생각하면서 그냥 헬멧도 안 쓰고 그냥 가는 거죠. 근데 이제 자전거를 타고 이 탄천을 쭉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거의 하나같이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이 모자를 썼더라고요. 헬멧을 썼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왜 쓰나라고 봤더니만 안구건조증, 바람이 이제 많이 세니까 안구가 건조해져서 시야를 가리고, 또 여러분 이제 그 날파리들이 와서 눈에 들어가니까 진짜 힘들더라고요. 아, 이래서 헬멧을 쓰는구나. 여러분 오토바이도 아니고 자전거 하나도 헬멧을 쓰지 않으면, 또 정말 그 눈을 가려주는 이 그 앞에 가림막이래, 죄송해요, 아침에 <laughs> 수면 부족 <laughs> 발음도 안 되고, 그게 있어야지만 뭔가 시야를 가리고 보호안경 같은 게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하물며 내가 오토바이를 타고 고속도로를 가는데도 여러분 헬멧 없이 간다면 이건 끔찍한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그 안전은 두 번째요. 여러분 시야가 확보되지 않기 때문에 큰일 날 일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도 다른 길이 아니라 고속으로 달리는 고속도로를 여러분 이런 정말 보호장구 없이 간다면 큰일 나는 일이죠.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마치 우리의 인생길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지 못하는 우리의 삶은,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싫어서 나를 떠나보내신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싫어 멀리 했다라는 것에 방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지 못하니 이러한 일들을 솔로몬이 직격탄을 받게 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주시는 이 교훈은 뭐냐? 여러분, 내 주변에 적들이 많이 생긴다라는 것은 나와 하나님 사이를 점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전성기 때는 기억해 보십시오. 솔로몬의 적수가 없었습니다. 맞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우상을 타파해야 될 왕이 우상을 가까이 하고, 심지어 여러분 밀곰과 아스타롯과 여러분 정말 은밀한 이 정말 그 우상들을 섬기는, 그리고 그들을 위하여 산당을 짓는 이 솔로몬이 되었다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 솔로몬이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바뀌었다는 것은 뭐냐? 자신의 정말 처처 빈궁들이 이 솔로몬의 믿음을 무너뜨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혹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이가 좋기만 했는데 언제부터 나를 도왔던 사람이 나를 대적하고 나와 친했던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주는 일들이 생겨나게 된다면, 여러분, 우리는 정말 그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은 두 번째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나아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지 않은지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고집과 주장, 또 나의 교만과 불순종이 있다면 이것을 회개하고 나를 낮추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데 우선순위를 두고 또 여기에 정말 전력을 다하셔야 되는 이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이 모든 관계가 멋지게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 이 솔로몬의 몰락은 단 하루아침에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처럼 몰락은 여러분 하루아침에 일어날 수 있어요. 반면에 솔로몬은 여러분 감사하게도 하루아침에 무너지진 않았습니다. 신기한 건 여러분, 솔로몬이 이렇게 정말 시간을 두고 조금씩 조금씩 변질됐고 또 노년에 정말 영적인 감각이 흐릿해져서 이제 정말 그야말로 이게 이방인의 왕이냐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우상의 왕이 되어질 정도로 변질되었는데 그 중간에 여러분 사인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도 성경의 많은 부분들을 보면 솔로몬에게 사인이 없었다는 겁니다. 정말 다윗이 잘못하면 어떻습니까? 다윗은요, 야, 너무 신기한 건 다윗이 잘못할라 치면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지요, 갓 선지자를 보내지요. 그렇게 해서 잘못을 할 겨를이 없어요. 잘못을 했다고 하면 호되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서 견책하시고 깨닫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당시에 다윗은 얼마나 마음이 상했습니까? 정확하게 표현하면 여러분, 다윗이 참 힘들었어요. 그 이야기를 듣는 것 결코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윗이 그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선지자들의 이야기로 말미암아 여러분, 그가 변질되지 않았고, 또 더 놀라운 것은 다윗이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정말 내가 왕이니 또 왕으로 오랫동안 살았기 때문에 이게 어느 안전이라고 라고 이야기하면 내치지 않았고 무시하지 않았고, 여러분 그것을 정말 어린 양처럼 여러분 정말 신실한 마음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갈급한 영혼이 되어 이 말씀을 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위대한 점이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솔로몬은 그렇지 않았어요. 이게 두 가지가 다 문제인데, 만약 솔로몬이 정말 주변에 이런 얘기를 한 사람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솔로몬에겐 여러분 이게 화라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솔로몬에게 이런 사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듣지 않았다면 더 여러분 독선에 빠졌다는 겁니다. 근데 저는 두 번째의 방점을 두는데, 왜냐? 솔로몬이 지혜를 따지면 그 어떤 사람과 비교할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또 정말 선지자들이 왔다 할지라도 이야기를 했다 할지라도 또 충직한 신실한 신하들이 왕이시여 이러면 안 됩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조목조목 그의 지혜로 반박하지 않았을까? 여러분, 정말 깨닫지 못하면 아무리 중요한 이야기 또 아무리 중요한 시점에 아무리 정말 필요한 이야기를 해도 듣지 아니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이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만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내 고집과 또 내 주장, 내 경험이 정말 거대한 성을 쌓게 되면 거기에 갇혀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결국 여러분 솔로몬은 무너졌고 또 솔로몬이 화가 임하게 된 것이 아니라 이제 다음 장면에서는 나라가 반으로 갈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이 어려움을 만나는 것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주의 말씀을 통하여 찔림을 주셨다. 여러분, 이건 아멘 할렐루야예요. 아유, 발음이 안 돼. 아멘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여러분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정말 승리하는, 나에게 찔림을 주시고 감동을 주시고 깨달음을 주셨다, 이 메시지가 우리를 살리는 메시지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심정으로 오늘도 정말 주 앞에 나아가겠습니다.